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녹십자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23일 오후 2시 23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0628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요 녹십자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좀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좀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종합적으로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이제 코스피가 반등이 한번 나와줬어요. 근데 이제 이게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 이제 악영향에 대한 여파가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이제 테이퍼링을 하게 되면은 그 이제 달러 강세가 돼버려 가지고 국내 시장에서 아무리 수익을 많이 보더라도 이 달러로 이제 변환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환손실이 발생을 할 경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거 막으려고 지금 다 돈 빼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자기들 돈 지키려고 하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진짜 말도 안 되는 하강 속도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건데, 물론 이제 지금 많이 올라가긴 했어요. 이렇게 빠졌는데도 3000대인 걸로 보면은 우리나라 시장도 많이 오른 걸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오늘 이제 반등이 나와줬긴 했지만 이게 이 반등이 계속 이어질 건지 아니면은 요때 요 8월 18일 때처럼 그냥 잠깐 이런 식으로 한번 막아주다가 다시 밑으로 더 내려갈지는 좀 봐야 돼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좋은 종목일수록 이 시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빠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반등을 하게 되면은 강하게 다시 위로 올라와 주는 그런 경향을 보여요. 뭐가 됐든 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녹십자가 대표적으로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당초에는 요때 요 32만원 선이 지지선이라고 했다면 지금 살짝 좀 흘러내렸지 않습니까? 이게 흘러내리더라도 어떻게 흘러내리느냐가 중요하고, 이 흘러내린 자리에서 반등이 된다면 그건 그거대로 괜찮다라는 말씀을 제가 누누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 29만원 선을 지지선 삼아서 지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지지가 안 되고 나중에 이제 내일 또 이제 코스피 빠져가지고 밑으로 빠진다고 한들 그 빠진 지수대로 빠진 가격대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 반등이 계속 지지가 되고 있다면 그건 그거대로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은 만약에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된다면 다시금 증시가 괜찮아지면 다시 위로 올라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그렇게 이제 전망을 이제 미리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지금 상황만 놓고 왜 그런 것들이 그러한 판단들이 가능하느냐라는 생각을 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과거 차트를 보고 이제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그러니까 올라가는 건 좋은데 상승 각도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거는 수급이 배가 이상이 된 거예요. 수급이 배가 됐다. 이것도 이제 수급이 배가 됐다. 수급 배가 되었다. 뭐 이렇게 이제 계속 수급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영원히 수급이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요거 이제 헤드앤숄더 그려주다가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그쵸? 여기가 이제 53만 8천원이 최고가인 게 확인되고 헤드앤숄더 그리고 이제 밑으로 흘러내리는 건데, 요게 이렇게 지지가 되고 있잖아요. 지금 이 상황이 이 자체가 32만원 선이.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대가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누군가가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누군가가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왜 지금 이 가격대가 매력적이냐? 당연히 이 가격보다 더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죠. 그쵸? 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게 살짝 깨지더라도 괜찮아요. 깨지더라도 그 깨진 가격대에서 유지가 된다면 연장이 된 걸로 칩니다. 그 흐름이 연장이 된 것으로. 지금 이제 그 흐름이 연장됐다. 왜냐면은 좀 깨졌다 하더라도 이게 유지가 됐다라는 것은 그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주가 상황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녹십자가 지금 저런 상황 중에서 소스만 하나 받으면 이제 딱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소스 받을 수 있는 건덕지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총 17개인데 17개 중에서 3개는 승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14개 정도의 파이프라인이 있는데 14개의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진짜 미쳤어요, 지금 여기서. 네, 엄청난 겁니다, 이거. 그냥 두세 개 진행하기도 되게 어려운 건데 14개씩이나. 그리고 다 보면은 돈 되는 것들이에요. 뭐 대장암, 뭐 탄저병, 파상풍, 간세포 암종, 폐결핵, 유방암, 뭐 혈우병, 면역결핍 다 돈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헌터증후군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뭐 좀 이게 돈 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됐든 간에 뭐만 하면 딱 되면은 또 이제 막 만능 막 저기 리보세라닙 같이 이제 만능으로 막 이렇게 되는 거 막 그거는 메커니즘 자체가 혈관 생성을 억제해가지고 거의 모든 암에 접목을 시킬 수 있는 거의 꿈의 약, 암 치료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중요한 건 그게 돼야 되는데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냥 꿈의 약 이런 거 말고 그냥 유방암에서만 이제 사용될 수 있는 유방암 약, 뭐 대장암 약 이런 게 오히려 좀 더 나을 수가 있어요. 네, 투자 입장에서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뜹니다. AP투자연구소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수익으로 증명하는 투자정보기업 이런 이제 제목과 함께 여기 이제 2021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8월 23일이니까 8월 23일 월요일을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누르고 딱 이제 들어가면은 뭐 이런 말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말이 있고 뭐 이렇게 공지사항 이런 것도 이제 한번 가셔서 읽어보시고 쭉쭉 내려가면 오늘은 이제 두 개의 추천이 나갔거든요. 보시면 오늘 이제 TNL 현재까지 42,500원 매수, 1차 목표가 43,700원, 손절가 41,200원 뭐 이렇게 한다라고 나와 있고, 또 영화테크 현재가 19,700원, 1차 목표가 20,200원, 손절가 11,100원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좀 세밀하게 대응을 해 주거든요. TNL 1차 목표가 오늘 달성했고, 그리고 영화테크도 오늘 이제 1차 목표가 달성하는 모습, 이런 모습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거 이제 공짜로 한번 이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사이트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게 있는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요즘 뭐 이제 테마 뭐 이런 거 이제 뭐 이제 대선 테마주도 나오고 이것저것 테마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자기가 정리를 할 수도 있지만 좀 귀찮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 회사 차원에서 이제 정리를 해놓은 이런 AP 테마주 그리고 이제 검색기 이거 있는데 이거 한번 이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뭐 테마 강도라든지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다 나옵니다. 네, 쭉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뭐 PC 버전 이런 거 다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